니네 혹시 바운티헌터 좋아하니? 형은 바운티 헌터를 좀 좋아하거든? 바운티 헌터라는 브랜드 보니?
밥 먹었니?
보니?
뭐 이런 거 하잖아.
어, 밥 먹었니? <laughs> 너희들 오늘 하루도 행복했니? <laughs> 아직도 일본 씬 안에서 스케이터 성향의 로고 플레이로 시작해서 아직도 살아남아 있는 몇 안 되는 존나 로고 플레이인데 약간 뭐라 그러냐, 이거는 쌩하다 그래야 되나? 그냥 막 생 민자 같은 느낌? 어. 이게 바운티 헌터한테는 그런 느낌이 있어. 약간 치카노 성향도 강하면서 세일을 존나 하네. <laughs> 아, 난 괜찮은데 잘 안 되나 보다. 야, 미안하다, 형이. <laughs>
근데 세일해서 안 싸.
어, 지금 뭐 세일 시즌이니까.
음,
나는 이런 거 존나 좋아. 바운티 헌터는,
좀 남성스럽지?
어, 바운티, 바운티 헌터는 남성스러움이 좀 있어서 나는 그게 좀 좋아.
음, 남성스럽지.
어, 어. 그리고 스트리트 하잖아. 스트리트 하면서도 좀 뭔가 진한 무드가 있어.
음.
이 옷을 흰색 검정밖에 안 만들어. <laughs>
야, 저거 고아케 올려 저거. 바운티 바운티 헌터가 어 트레셔 어
어, 이거, 야, 야, 바운티 헌터에서, 어, 트레셔 따라했다고, 그 고아케 좀 올려줘. 어,
어 밑에 매거진도 똑같이 썼으니까 좀 어 저작권도 좀.
어, 거기에, 어, 올려줘라. 어. <laughs> 쌩한 느낌이 있거든. 이런 롱 슬리브도. 요새 느낌이 아닌데 약간 올드 스쿨 같은 느낌. 야, 허프랑 어떻게 바운티 헌터가 같냐. 이 느낌을 좀 이렇게 좀 안 보이니?
바운티 헌터가 딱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블랙스트릿 같은 느낌이야.
어.
어,
그냥 이 뭐, 이 뭐 되게 워싱감 없고 그냥 막 쌩하고 뭐 쨍하고 이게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았던 브랜드거든. 근데 지금도 바운티 헌터는 잘 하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어. 그냥, 어, 엘에이 갱단 감성? 어. 그런 느낌인데 스케이터들 중에서도 좀 타투 많고 막 씨, 머리에 밴드 차고 타고 막 이런 애들도 있잖아. 막 바지 기장도 좀 칠부로 내리고 갖고 막 반바지도 어 치카노 같은 느낌들이 있잖아.
직관처럼.
그 느낌에 완전히 특화돼 있는 브랜드거든.
저 좋아해요.
어.
조금 세 나한테.
음. 그러니까 스케이트 브랜드를 니네들이 좀 못 봤던 그런 느낌들을 소개하자면 이런 것들도 있고 바운티 헌터도 있고. 니네 혹시 challenger 알아?
challenger는 많이 알지.
challenger를 알까 애들이? 얘네 모를 것 같은데? challenger가 진짜 이 숨겨져 있는 간지 브랜드 중에 하나야.
challenger가 가격도 나쁘지 않아.
어, 가격도 나쁘지 않고. 네, challenger는 여기 사장이 이 artworker야. 자기가 그림을 그리는 애인데 그림을 진짜 존나 잘 그려. <laughs> 일본 갈 일 있으면 한번 들려봐. 하라주쿠 가면은 그 크로머치 옆에 조그맣게 매장 있어. 들어가면 옷 몇 벌 있지도 않아. 근데 얘네가 좀 스트리트한 감성이 확실히 이렇게 아직도 코치 자켓을 내는데 <laughs> 그런 거야 그냥.
저거 한번 보자.
뭐
저 단체 팀복
옛날에 challenger랑 트레셔 콜라보가 존나 멋있었는데.
진짜 하면.
얘가 사장이야, 얘가. 예. 얘가 그린 아트웍이야, 이게.
음, 그림 존나 잘 그리네.
어. <laughs> 음. 멋있지? 얘 크리스찬 호소이랑 같이 찍은 거. 프로스케이터랑. 허프, 허프 challenger 콜라보도 있고. 뭐, 하나 보면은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볼까? 트레셔랑 콜라보 했던 거? 이걸 그린 거야.
팔팔다.
음. 진짜 별거 아닌 영상이야. 내가 이제 그, 이 challenger 사장이 스케이터이면서 artworker야. 그래서 이제 이런 그래픽들도 자기가 그리는 거거든, 이게 다. 이런 게 진짜 부러워. 이 감성을 존나 갖고 태어난 거잖아. 우리, 우리가 그림 그릴 줄 알면 씨, 저런 거 못하겠냐? 그지? 그러니까 니네가 항상 한국에서는 왜 해외와 같은 스케이터 브랜드가 나오지 않아요. 이런 친구들이 그리는, 일반적으로 그리는 그림이 얘가 화가 아니야. 어, 화가가 아니고 뭐 그런 걸 가진 사람이 아니야. 어, 사토루 타쿠치. 그치, 바운티헌터 보드 옆에 있다. <laughs> 그치? <laughs> 바운티 헌터도 저, 저 나염이 레전드 나염.
아, 얘는 걔잖아. 아, 제가 얘가 여기 artworking 하는 애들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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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아, 브레스타일, 브레스타일 그리는 애, 얘가 이, 이름이 뭐였지? 아, 내 기억이 안 나는데 얘가 진짜 일본에서 유명한 artworker야. 그 인스타그램에 퍼스트웍스라고 치면 아, 알아. 지금 보인 페인트가 one shot 페인트라고 유리에다가 쓰는 빈티지 페인트고, 음, 이, 그러니까 거의 neighborhood 그래픽도 되게 큰 것들 많이 그리고,
모터쇼 할 때 항상 나와.
어, 모터쇼 할 때 항상 나와서 옛날 아트웍 다 하는 친구. 예. 내 친구는 아니고. <laughs> 저 모자 예뻤는데 옛날에 challenger fucking Brigade. 그치? 이거 시골에 <laughs> 이거 타고 다니잖아.
우리나라에서 못 타.
음.
걸려.
이건 트라이엄프 티식스야. 육십 년대 트라이엄프. 니네가 그 뭐야 벤자민 버튼에서 봤던 오토바이 오리지널. 얘는 또 포드 타고. 음. 아, 이거 진짜 타고 싶었는데 우리 옛날에, 그치? 근데 이게 스케, 어, 예.
어, 멋있는 건 다 하는구만.
오른발이야. 야, 이게 얘네도 좀 오리지널한 감성이 묻어 있잖아. 근데 스케이터 감성인데도 난 좀 스케이터 감성이 이렇게 오리지널한 감성이 좀 묻어 있어야 멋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뭐 옷이 좀 이따 얘기하자. 뭐였네? <laughs> 어색하다 이거는.
음,
<laughs> 요 정도 그냥 같이 볼 만한 브랜드 소개.
음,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challenger?
챌린저가 감성이 좋게끔 해놨잖아. 땡기게끔. 근데 챌린저도 그냥 옷 보면 그냥 그래. <laughs> 옷이 존나 괜찮진 않아.
옷이 뭐 되게 퀄리티가 좋고 막 이런 옷은 아니야.
<laughs> 아니 그냥 기본적인 일본 퀄리티에 좀 괜찮은 어, 그 정도인데 뭐 그냥 보면
근데 가격도 괜찮고.
어, 가격이 그냥 대방대방하고 그냥 음. 바운티 헌터야. 바운티 헌터스 아니고. <laughs> 성엽아.
바운티 헌터스는 만화 아니냐?
음.
음, 카리도 멋있고, 카리도 멋있고, 꾸띠도 멋있고, 꾸띠 진짜 멋있었던 브랜드인데.
아니 뭐 사실 막 텐더로인 같은 브랜드 사입다가 저 뭐 challenger 이런 거 보면 어 존나 싼데?
음, 옛날엔 그랬지.
어 존나 가벼운데? <laughs> 이런 느낌 나.
음, 음.
어
그 움직임을 많이 가져, challenger는. 음. 그리고 저 뭐 일본으로 치면 퍼스티웍스나 그 아까 아트웍 하는 친구나 홀리데이 페인트라는 친구도 있고, artworking 하는 사람 중에 홀리데이 페인트는 데우스를 다 그리고, 홀리데이 페인트가 진짜 최고는 그 사람이잖아. 그 올드조
음.
옛날에 그리는 그 사람은 거의 뭐 화가 수준이고, 그러니까 좀 되게 좀 뭐랄까 문화 자체가 조금 한국이랑은 약간은 갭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아트워크는 감성으로 하는 거예요. 진짜 그림으로 하는 게 아니야. 뭐 그림 잘 그린다고 저런 아트웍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 감성, 빈티지에 대한 연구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야 된다라고 나는 보거든요. 뭐 그런 감성의 그림들을 그려주고 페인팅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로고 플레이 브랜드를 했을 것 같아. 그치? 어.
서로가 각자 잘하는 거에 힘을 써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디렉터 스스로가 아티스트가 아닌 경우에는 어 사실 어 저런 플레이를 하는 건 사실 쉽지 않고 어
음. 그럼 진짜 그림을 내 마음에 들게 막 진짜 와, 얘 미친 감성이다. 어. <clears throat> 무슨 화가를 바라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어. 얘 미친 감성 지녔다 그러면 나는 씨, 내가 돈 댈게 너 들어와. <laughs> 너 나랑 한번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그런 감성의 그림을 그리는 사람을 많이 만나보지 못했어요, 한국에서는. 거의 뭐 한두 손가락? 난 보지 못했다고 할 정도? 또 보지 못했던 것 같아.
아니 그냥 그래요. 그 대부분이 그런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들은 옷에는 그렇게 관심이 많이 없는 것 같아.
어, 그냥 되게, 되게 그냥 유연하지.
어, 어, 좀 다른 문화에 관심이 있고, 어.
어.
그러니까 플래시랑 달라요.
음. 달라. 이런 아트워크랑.
어, 옷에 들어가는 건.
어.
그리고 옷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그림하는 친구들하고 작업을 많이 해봤는데 하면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이 그림을 그리는 친구들은 이 그림이 옷에 들어갈 경우는 또 상상이 안 되다 보니까 어, 항상 수정을 계속 거쳐야 되고, 왜냐면 뭐 우리는 화이트를 안 깔고 뭐 누끼로 찍어야 되는데 뭐 이 친구는 화이트 바닥을 다 깔아갖고 그림을 그려버리면 프린트로는 힘든 상황이 생기니까 뭐 그런 것들이 조금 그분들도 경험을 해가면서 이제 좀 어느 정도 어 스킬이 생기고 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런, 음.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런 이유들이 있는 거지. 국내에서 뭔가 굉장히 아트웍적으로 화려하고 정말 아트웍적으로만 화려하고 아트웍 안에서 감성이 있다라고만 한다면 옷이 그렇게 좋을 이유는 없거든.
음. 음.
음, 옷이 특별할 이유도 없고, 어, 새로운 거 계속 꺼내서 보여줄 수 있잖아. 아트워킹도, 아트웍도 어떤 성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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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향을 지니기 때문에 아트워킹도 어떤 그런 것들이 있는 거거든. 성향이라는 게. 그러면은 왜 형님, 형, 형님들은 보드 브랜드가 좋다라고 하시는데 국내에는 소개할 보드 브랜드가 없나요? 이래서 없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어, 복각생이 그림 그린다며. 어, 복각생 네가 그림을 잘 그리려면 그냥 너 안에서 멈추면 절대 안 돼. 네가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 게 아니야. 네가 감성이 좋아져야 돼. 감성이 존나 가 있어야 그 그림이 네가 이렇게 거기까지 가는 동안에 너한테 내재돼 있던 것들이 나오는 거야. 그림 안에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열심히 해라, 복각생도. 좋은 아트워커가 될 수도 있잖아, 그치?